계란두님 어서오세요. 네, 오늘 여전히 생일이에요.
언니 얼마 들었어?
진짜 네? 그러니까 내가 밖에서 한다고 했잖아.
후회하시나 봐요.
<laughs> 예상 금액을 너무 초과해가지고 밖에서 할 걸 괜히 집에서 한다고 해갖고 배보다 배꼽이 더 커졌어요.
아, 손가락 보여주겠다.
우리 이제 갈비찜, 자, 이렇게 집에서 이거 3일 동안 준비했어요. 갈비가 너무 크니까 가위로 잘라 먹어, 이걸로.
진짜 큰 거.
이거 친구네 가게에서 사온 건데 걔가 그 큼지막하게 잘라서 더 준 거야.
이거를 덜어서 자르자.
자, 여기 집게 있으니까 집게로 찝어. 자, 이렇게 다 같이 밥 한 끼 먹는 게 너무 뭐랄까, 밥 한 끼 먹는 게 되게 이게 의미 있는 것 같아요, 생일날.
조금만 밀 수 있다. 들어갈 거야. 그치.
셀프 생일상이라고. 유기동 혓바닥님, 여제 생일품 감사합니다.
와, 생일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농 오빠.
아리가또. 감사해요.
메뉴 설명이에요. 메뉴 설명은,
감사합니다.
잠깐, 모찌 좀, 안고 있어요, 좀.
도검님 안녕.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100개.
도경님 안녕. 일서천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제님 전날 힘들었으셨을 때 수고하셨습니다.
잘라줘.
감사합니다. 자, 음식 소개를 해달라고 하니까,
모찌 하도 먹으려고 해놨잖아.
응.
음식 소개는, 요거는 문어 숙회인데, 문어에다가 미역에다가 제가 얼음 찧어갖고, 이 홍고추를 조금 넣어갖고, 이렇게, 난 차라리, <laughs> 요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아까 만들다가 그 맛 좀 봤는데, 문어 숙회거든요? 초무침? 얘가 좀 맛있어 보여요. 자,
미역 엄청 많이 들어갔다.
맛있어. 미역국 맛있어.
오예. <gasps>
먹어.
진짜 너무 고생하신 것 같아, 이거를.
미역국은 엄마가 해준 거거든.
맛있어.
미역국 괜찮죠.
갈비찜 맛있어요.
이거를 가져가 자르는 게 낫겠다, 그냥.
맛있어요.
아니, 모찌 때문에 그러니까 나 잘라줘.
부드러워.
뭐.
그래, 알았어.
내가 오늘 어저께 이제 이빨을 넣어가지고, <laughs> 완전 붙였어.
아, 치아.
어저께 그 임시 이빨 하다가 넣어가지고 이제 고기를 마음껏 씹을 수 있는데, 바로 생일 전날까지 이빨 맞추느라고 생일날 못 먹으면 어떡해.
고생하셨네요.
그래가지고 어저께 치과 치료가 이제 큰 치료가 다 끝났어요.
다행이다.
고기를 마음대로 씹을 수 있어요, 이제.
헐, 진짜.
사조 금인태님 별풍선 124개
어머.
어머, 차도금매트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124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리가똥.
우리 타조님 방 매니저님, <laughs> 축하 감사합니다.
응.
진짜 푸짐하네요.
진짜 맛있다, 언니.
돈도 돈이고 진짜
갈비찜 엄청 부드러워.
고기 부드럽지?
정성이 가득 들었네.
음.
잘 잘려요.
고기가 키위하고 배를 갈아서 같이 양념에 소스에 넣었더니 고기가 더 한결 부드러워서 아이스크림처럼 부드러워요.
아, 매니저 아니구나. 여러분이시구나, 참. 김태님 감사합니다. 분명히 밥을 먹었는데 배고파진다고.
맛있어. 응.
쌀 뭐라 쓴 거니?
데이비님.
쌀 데이비님.
응, 데이비님.
이 뜬금없이 이 쌀이가 갑자기 나와가지고 둘이 또 무슨 사이야? 이런 분들 있을 것 같아. 내가 쌀이 알게 된 건 한 6년 된 것 같아요.
맞아요.
6년 됐고, 저기, 크리스티나는 한 11년 됐다. 11년 됐고, 우리
아, 진짜로요? 11년 됐어, 언니?
11년.
내가 제일 짧아.
그리고 웰라가 쌀이보다 덜 됐어. 아니, 더 됐어.
응?
웰라가.
비슷할걸요?
아니에요.
저도 그때쯤 알게 됐는데.
이리사 천사님 100점 감사합니다.
100개 감사합니다. 예!
그런가?
100개나!
한 5년 된 거 같은데?
감사합니다.
100개.
내가 방송한 게 3년인데?
그니까.
그럼 3년 됐네.
방송하기 전부터 알았잖아.
그거 전부터 알았지.
아니야, 나 만나기 전부터 알았어.
아, 그런가?
알지는 않았지.
그렇지. 나 때문에 둘이 알게 된 거잖아.
한 5년?
이리사 천사님도 <laughs> 100스타 감사합니다.
한 5, 6년 된 거 같은데?
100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웰라가 5년 조금 넘었고, 네가 4년 반 됐다.
응.
저요? 4년 아닐걸요?
4년 반.
4년 반인가?
4년 반이야, 그때면. 거기서 봤어, 신촌에서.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 팬들은 앞에 쌀이 붙거나 밥통이 붙어요.
감사합니다.
아, 쌀밥통.
저 뭐 쌀 아니면 밥통. 들어오면 인사가 뭐 밥통 오셨습니까?
나 옛날에 밥통. 나 옛날에,
아니요, 밥통이랑 쌀 둘 다.
아니, 우리 방 팬분이 쌀이방에서 있었는데, 막 나한테 얘기하더라고, 아는 오빠가. 아는 오빠거든, 그 오빠가. 그래가지고, 쟤는 알 텐데 왜 날 모른다 그래? 하고서 내가 물어봤었어, 옛날에. 오늘 그 오빠 만나 모르겠는데. <laughs>
정부미가 뭐예요?
응?
쌀이라 그러니까 이제 막 정부미, 뭐 백미, 흑미.
아,
정부에서 파는 쌀. 밥통도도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6825번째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도도님 thank you 고마워요. ありがとう.
감사합니다. 얼른 먹어.
네.
우리 애들 밥 안 먹었대. 일단 조금 허기만 달래고 우리 이야기하자.
네. 어머, 이거 고기 너무 크다.
잘라놓은 거 있어. 아, 고기. 근데 소불고기는 별로 양이 얼마 안 돼서, 또가 나 소불고기 여기다 조금 덜어줘. 이걸로 덜어줘.
맛있다.
별거 아닌 줄 알았는데, 별거 아니게 집에서 한다고 했는데,
쌀이야. 나 두부 좀.
됐어.
두부 하나만.
두부 한 모를 줘.
나 하나만 줘, 하나만.
한 개를 찝어줘.
얹어서 드릴게.
나 물티슈 하나만.
딱 보니까 두부 다이어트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이거 다 먹으려고 하는 것 같아.
아니야, 나 많이 안 먹을 거야. 나 두부 별로 안 좋아해.
언니 마음껏 먹어.
그냥 맛만 보려고 그래.
몸무게가 확 쪘어.
두부킬러.
두부 다이어트.
내가 옛날에 그렇게 살 빼라고 잔소리했는데
두부 다이어트.
다시 쪄버렸어 어떡해.
갈비.
응?
국물 뚝뚝 떨어지는 거 봐요.
좀 차가운데 괜찮아.
오!
진짜 커요, 여러분.
응, 오늘 여제 언니 생일이에요. 네, 저 몸빼바지요. 여제 언니가 빌려줬어요. 몸빼바지. 귀엽죠? 힝, 편한 바지.
이제 뭐가 걸리적거린다고 해갖고. 왜?
왜요, 언니?
<laughs> 놀랬잖아.
그 문진 얘기 안 했잖아요. 왜 그러세요?
나 이거 다 반찬이야 반찬.
호들갑거리네.
마랭님 감사합니다.
마랑님 100개 감사합니다. 들으신 분들 조용히 해요. 쉿.
아, 감사합니다. 마랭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안 보이기 시작했어 이제.
너무 맛있죠?
갈비찜은 정말 내가 만들었는데 너무 맛있어.
그래, 여러분들 나이 올리지 마. 여제 언니 올릴 때 내가 올릴 테니까 그때 여러분들 같이 올려, 우리. 나이 먹지 말자. <laughs>
갑자기 왜 한강공원 나왔어?
똥가가님 별풍선 124개 감사합니다.
아, 쫑가가님 생일계 감사합니다. 대신 말씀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쫑가가님, 우리 여제님이 좀 음식을 싣고 계셔가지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왜 그러세요?
아우, 이빨이 천천히니까 안 씹혀. 감사합니다. 아,
맛있어요. 존맛탱. 너무 맛있어.
잘라놓으니까 먹기 낫네. 아.
똥가가님 별풍선 124개
와, 또 생일풍.
쫑가가님 생일품 쫑가가가 너 은옥이 아니?
몰라.
몰라?
응.
알아? 은옥이 아는 사람 있어? 아, 다 모르는구나.
없어요.
와! 꿀잼감 1위!
어머, 영자님 생일이라고 또 감사합니다.
깜짝이야, 깜짝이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아는 동생이 있는데 걔가 이제 쫑가가가 지 오빠 친구인데 트랜스젠더인데 걔가 내가 아는 동생인 거야.
응.
나 얼마 전에 알았어.
오빠가 트랜스라고?
오빠 친구가.
오빠 친구.
아,
여자님 편하게 식사하세요. 차리시느라 고생 많으셨을 것 같아요.
그니까. 요즘 고생 많이 했을 것 같아.
지금은 오늘 차린 거는 같이 차려서 괜찮았고 준비할 때가 되게 혼자 장 볼 때 그때가 힘든데 마정동 갔다가 이마트 갔다가 막 왔다 갔다 하다가 힘들었어.
응.
<laughs> 사실 쫑가가 또 여제
똥가가님 별풍선 124개 감사합니다.
와!
생일품도 thank you.
3연속 생일풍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거 세 번째 32살 생일이라서 세 번 터진 거구나.
그러네, 그러네.
감사합니다.
이거 문어숙회도 언니가 직접 무친 거예요, 이거?
응, 괜찮아.
맛있다.
양념 팔어. 재료만 썰었어. 양념 팔더라고, 이거.
맛있죠?
똥가가님 별풍선 124개 감사합니다.
두근? 설마 또?
자, 똥가가님 감사합니다.
두근? 두근두근?
또,
두근두근?
너무, 오늘,
이거 몇 번 가는 거지? 두근두근?
이거 진짜, 이거 12월 4일 시그니처가,
뭐야, 뭐 다 먹은 거야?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주세요 콜라컵님 별풍선 2개 감사합니다.
진짜, 주세요 콜라쿠님이 하나, 둘, 네 개, 12월 4일,
생일기.
별풍선 4개 감사합니다.
어제부터 124개 쏠 줄 알고 기대하고 있었는데, 하나, 둘, 네 개로, 제 생일을 홍보하고 계시네요.
속였죠? 좀 이따가 1204개로 오실 거야.
<laughs> 바랄 걸 바래.
<laughs> 아, 언니 말 못하는 것 같아서 내가 대신 말해드리려고.
똥가가 또 다섯 번째 또 생일 시그니처품 감사합니다.
1204개. 쫑아가님, 한 번 했어, 한 번에.
주세요 콜라컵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한 번에 더.
어머, 콜라컵 주세요님. 이렇게 부각적일 수도 있어요?
주세요 콜라컵님 별풍선
진짜 이게
어머!
20개 감사합니다.
너무 살고기가 많아갖고 아니야 다 했어.
1월 20일,
주세요 콜라컵님 별풍선 4개 감사합니다.
아니, 그 지방 때문에.
1204개 저렇게 썼잖아, 또.
그러네. 1104개네. 1204개.
나 다 봐봐, 다 봐봐.
1204개.
나 봐봐.
저는 5월달이요.
고맙다.
<laughs> 나 봐봐.
응.
여기 지금 난리,
오.
아, 왜?
전쟁이야, 전쟁.
고기가 이게 하도 질이 좋고 땅땅해갖고 안 썰려서 고생 좀 했어요.
아, 네가 못 사는 거야.
아, <laughs> 절대로 안 썰었고 반대로 썰었어.
아, 그래? 그렇군요.
나 줘, 내가 먹을게.
고기를 먹은 지 꽤 돼서
그냥 그대로 줘, 그대로 줘.
학동이가 진짜 고기를 잘 못 먹어.
고기를,
잘 썰리는 거였구나.
그러니까는,
도저히 이 귀한 고기 먹어보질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맨날 이 대전에 있으면서도 내가 놀러나 가야지 이제 고깃집을 가지 혼자 못 가니까 옆에 그 동생 또 지금 태국 가갖고 수술해갖고 또 이렇게 있어가지고 또 혼자 있어요, 대전에서. 어머, 타조님 안녕하세요.
육아일님 별풍선 70개 감사합니다.
육아일수님 어제 행운풍 또 감사합니다.
육아이즈님 감사합니다.
아까 또 생일풍에 이어서 또 행운풍까지 감사합니다.
눈이
타조님 밥 드셨어요?
타조님 별풍선 감사합니다.
타조님 생일풍 감사해요.
어머, 타조 언니 안녕하세요.
타조님.
안녕하세요.
타조님 뭐 먹었어?
감사합니다.
타조 언니.
아까 금밑에님 왔었어요. 금밑에님. 금밑에님 왔다 갔, 금밑에님 계신가?
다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아, 오른쪽 끝에 은옥 언니인 줄 알았다고. 닮았어.
응?
아, 웰라 언니.
누구?
웰라가 저기 그 맨 끝에는 또 딴 동생 또 있는데, 크리스티나라고 옛날에 아프리카 방송 한 3일 했던
맞다, 맞다. 언니 했었잖아.
응, 3일.
<laughs> 3일하고 탈퇴했나봐요. 안 들어와요, 요즘에 제가. 타조님 며칠 후 저 미역국 팔팔 끓여주세요. 주실 거예요.
흰옷 파란 옷 두 분 자매 아니에요.
아, 그때 생각났어.
남남이에요. 린짱님 안녕하세요.
전 영정
섹시한 포즈.
엄마 밥 더 줄까?
아니야, 괜찮아, 언니. 나 고기 먹을래요.
고기 먹어, 너.
응. 밥이랑 국 다 먹었어.
밥은 식기다시로 먹고, 고기 먹어.
학동아. 얘가 그 오로라미씨 얘기하고 있다.
네.
고기 너무 많은데 못 먹어요.
심과 동시에 영상을 당하고.
그거였나? 오로라미 씨였나?
나 딸이 없다.
오로라미씨.
응. 아니요, 저, 여기, 인생부터 드세요. 너무해.
네,
어제부터 아저씨라고 하는 사람 있질 않나. 오빠라고 하는 사람 있질 않나. 아재라고 하지를 않나.
누가?
진짜. 너무행.
누가?
어제 누가 나보고 쌀 아저씨 밥 드셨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멘탈 나갔잖아, 언니. 그냥. 한 10초 멍 있었어, 이렇게.
사주 언니 감사합니다. 언제 봬요, 타조 언니?
머리라도 풀고 있어야지.
밥하느라고 지금 얼굴이 밥순이가 돼 있어서 이 머리도 사과머리를 못 갔어요, 이렇게. 귀엽죠? 근데 인상 써 보이지, 나 근데.
약간 그려져서 그래.
어?
언니가 입체적이라서 얼굴이.
응, 맛있죠?
이럴 땐 노처녀가 묻어갈 수 있는 분위기.
맨 오른쪽에 미인분, 저분이 또 트랜스젠더를 좋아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신데, 사조님, 무리하지 말아요, 사조님.
BJ 사조님 별풍선 24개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무리하고 그래. 밥 뭐 먹었냐니까. 이거 보면서 지금 부러워하는 거 아니에요, 혹시? 고마워요, 사타조님. Thank you.
응. 우리 나 이 문어숙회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맛있어.
나도 지금 먹었는데, 양념장 너무 맛있다.
응.
이마트에 팔아.
여기 지금 우리 여제님 집이에요. 줄였다님.
왜 그러고 있어?
어?
아, 조금, 이렇게 올까?
<clears throat> 강아지랑 놀고 있다. 나 어디 도망가. 나 강아지 간식 몇 개만 갖다 주면 안 돼?
줄게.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먹고 있어.
<clears throat>
응.
모찌야,
착한 스누피님 감사합니다.
모찌야, 모찌, 모찌, 모찌야,
스누피님이 언니 방에 계신 분이에요. 감사합니다.
<laughs>
주세요
모찌야.
한 세네 개 줘요, 언니.
콜라컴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콜라컵 하나님, 콜라컵님 한 개 감사합니다.
주세요 콜라컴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어머.
주세요 콜라컴님
연속으로
콜라컵님 1204개 감사합니다.
별풍선 10개
그것도 얘기해줘.
뭐?
네?
만두 수제라고.
아니, 우리 티나가 웰라랑 오리 목뼈를 집에서 수제를 만들어
착한 스누피님
우리
왔어요.
우리
가슴살이야.
오리 가슴살.
안심이야. 안심이야.
아니지.
가슴이 더 싸.
착한 스누피님 24개 감사합니다.
스누피님 감사합니다.
제일 비싼 거야.
일로 모찌야. 뭐뭐.
이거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던데. 너무 감사합니다.
아까 그거 멍멍이들 간식을 저기 만들어 온 거야.
핸드메이드 건조해가지고 만드신 거예요. 산 게 아니고 만든 거. 집에서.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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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앉아, 앉아.
시간 많이 걸릴 텐데, 진짜.
진짜 진짜.
이것도 팔잖아. 핸드메이드 간식 사료도 팔잖아.
파는 거 진짜 만드는 거보다 4배 정도 비싸.
손.
여기 지금 화면에 안 나오는 두 명도 강아지를 키워서 자기 집에서 이제 강아지 사료 같은 거, 사료랜다. 간식을 직접 만들어 먹이거든. 그거 가져온 거예요, 여러분들아. 말리기 힘들대요. 식초에 담궈서 말린다던데? 진짜.
이제,
아, 이거 보니까 저거 하고 싶다, 언니. 보리밥에 비벼 먹는 거.
네.
응?
이거. 보리밥에.
근데 거의 네 방이랑 내 방이 채팅이 그나마 좀 클린한 것 같아.
귀여워, 귀여워.
싫어, 싫어.
분위기가 비슷해요. 진짜 비슷한 것 같아요, 분위기.
엎드려.
너도 팬들 혼냈니?
아니요?
안 혼내? 가르쳐?
아니요?
안 가르쳐?
그냥 삐져요, 제가. 하지마! 아, 나 놀리지 마! 싫어, 여러분! <laughs>
하이파이브.
아니, 목소리가 차분해서 그래.
기다리라고 했는데 하이파이브.
제가 목소리가 좀 차분하죠?
차분해서 그래.
사람 기분 좋게 하는 재주가 있다.
아니, 차분해요.
아니야. 강의할 때 보면은 되게 진짜 무서운 선생님 같아. 진짜.
여제님 유튜브도 자주 봤어요. 그래, 잘하고 있어요, 고구마님. 더 봐! 광고 다 봐!
감사합니다.
나 그 쌀님이 예전에 그 트랜스젠더에 대해서 그 보드판에다가 설명 써놓은 거 보고서 용어 써놓은 거 보고 나도 몰랐던 거를 이렇게 강의하시니까 너무 보기 좋았어.
아, 용어.
준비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보기도 좋았을 것 같고.
너무 다 알잖아.
마랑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laughs> 마랑님 또 100점 감사합니다.
하이파이브.
아랑님 100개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아리가또. Thank you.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거야.
저 애완동물 키우는데 본가에 있어요, 지금.
엄청
아, 근데 그게 진짜 용어를 다 그냥 잘 쓰니까 다 막.
천재인데?
그냥 일반적인 것만 알았지 그렇게 전문적인 거는 몰랐어 저는.
여자 언니, 이쪽이랑 안방이랑 연결돼 있다?
어?
잘 돼 있다.
어?
네?
어?
네? 넘어가, 넘어가.
아니, 안 할래.
왜?
지금 얘는 아래로 지나갈 거 이러고 있던데.
배날까 버렸어, 너.
아니, 얘 때문에. 앉아, 앉아.
<laughs> 왜, 이거 왜 귀여워?
살짝 보여 이렇게 귀여워하는 거. <laughs>
너무 조그매.
애가 작아가지고. 저 키 불어. 너무 작아. 응. 여제님 남친 사귀면 일편단심인 편인가요? 그러신가요?
마음은 일편단심이죠. 몸이 문제.
언니.
솔직하게 말해야지. 몸은 흔들릴 수 있어. 하지만 마음은 일편단심이에요.
우리 여자 언니는요, 몸은 흔들릴지언정 남편 밥은 꼬박꼬박 챙기는 마음은 일편단심입니다.
내가 남자 삼시세끼 차리다가 이렇게 낸 거야, 이게 진짜 옛날에.
맞아, 언니. 근데 들었어, 나. 저기, 언니 방송에서 한 얘기.
응?
밥 꼬박꼬박 챙겨주는.
나는 굶어도 남편은 안 굶겨.
<laughs>
뭔 밥을 줘. 그냥 빵 해먹으면 되지. 커피 한 잔 주고.
여기는 서양 스타일이야. 버터 발라 먹고.
시리얼이나 먹으라면서 우유 갖다 주면 되잖아. 뭘 밥을 차려줘. 응?
가끔 메뉴 바꾸고. 다른 시리얼. 파마첵스, 초코마첵스.
<laughs>
냉짜장
냉짜장 충격이 뭐야?
지금 집들이 갔는데 냉짜장 중에 누가 줬어.
충격이 뭐야, 언니?
어디 집들이?
거짓말이야.
냉짜장이라는 게 있어?
맛 없을 것 같아.
짜장면인데 차가워.
맛은 똑같아? 짜장면 맛이야?
어.
맛있어?
맛있어요?
응?
희한하네.
고무줄 맛?
<laughs>
고무 씹는 느낌은 느낄 수 있어, 냉짜장.
아, 맛 없을 것 같아, 그거.
그러면 색깔도 고무줄이잖아.
냉면에 막 짜장 소스 푼 느낌일 것 같은데.
응?
냉면에 짜장 소스 푼 느낌.
아니, 고무줄 씹는 맛이야.
고무줄.
옛날에, 한 60, 70년대 그 깜장 고무줄 있잖아.
네, 맞아요, 맞아.
그거 팬티통에 있는 거, 그거 다 빼가지고 먹는 거 같은 거야.
남겼겠네?
응?
남겼겠네?
렌즈에 대표니까 먹을 만하더라고.
쌀생유 물결표님
아, 생이
쌀생이님,
파이님
언니!
생일품 감사합니다.
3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파이님, 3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파이님 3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냉짜장은 뭘까요? 시비를 거는 걸까요? 그분이 요리를 안 해봤던 분이라 짜장면도 뜨거운 물에다가 삶은 다음에 이렇게 찬물에 헹궈야 되는 줄 알고 그렇게 헹궈가지고
아, 만든 거. 난 또.
스파게티처럼 했구나.
짜파게티를 물에 헹궜어, 찬물에.
짜장라면.
아, 난 시켰다고. 그런 메뉴가 있다고, 나는.
진짜.
감사합니다.
집들이 가니까 왜 짜장면 먹잖아. 이제 짜장면 대접한다고 했는데 짜파게티였어. 근데 냉짜장이더라고.
저도 메뉴인 줄 알았어. 중국집 메뉴인 줄 알았어.
저거네, 그러니까 면만 따로 삶아가지고는 찬물에 씻은 거.